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 요즘 내원하시는 허리 아프신 환자분들이 MRI를 많이 들고 오세요. MRI를 들고 오셔서 나는 여기가 터져서 이렇게 아픈 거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사실 거의 100%입니다. 허리 통증의 원인이 허리 디스크만 있는 건 아니다라는 것, 그리고 허리 디스크가 터졌기 때문에 아픈 게 아니다라는 것, 그런 케이스가 많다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MRI를 찍어 놓으신 영상이 있으시다면 내 몸 상태가 어떤지, 허리 디스크 때문에 아픈 건지 허리 통증인지 다른 원인인지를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아마추어적으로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여기가 볼록하게 튀어나왔죠. 여기도 보면 요렇게 튀어나왔고 여기도 이렇게 똑 튀어나왔네요. 아, 이거 되게 무섭습니다. 여기는 뭐 큰 거부터 보면 여기, 야, 이거 대단히 크게 나왔네요. 여기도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이것 때문에 디스크라고 보통 많이 얘기를 하죠. 그 디스크 맞죠, 뭐. 하늘에서 본 사진입니다. 이 사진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옆에서 봤을 땐 누구나 다 디스크라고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근데 하늘에서 본 사진이에요. 이거를 위에서 밑으로 찍은 사진인데, 로 보면은 척추 body가 요만하다고 보면은 이분은 이렇게 마치 호떡을 눌러놓은 것처럼 이렇게 펑퍼짐해져 있어요. 펑퍼짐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펑퍼짐해져 있는 그런 상태를 옆에서 찍어보면 이렇게 앞으로도 나와 있고 뒤로도 이렇게 펑퍼짐하게 나와 있는 게 보입니다. 앞쪽으로도 뒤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그런 경우가 하늘에서 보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얘는 허리 디스크가 아닙니다. 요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뒤에 튀어나오고 앞에도 좀 튀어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얘도 디스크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요건 어떨까요? 요거는 보시면 전체적인 모양에서 앞쪽으로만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열십자를 그어놓고 요렇게 튀어나왔어요. 예, 이거 튀어나온 거 맞습니다. 이거는 protrusion이라고 해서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있다고 보자고요. 요런 병이 허리병에 1학년 정도 되고요. 얘는 한 2학년 정도 되는 그런 병이 되겠습니다. 다시 보시면 여러분들은 사진을 볼 때 내 뼈 body, 척추뼈죠. 척추뼈보다 좀 펑퍼짐하게 눌려져 있는 게 있지 않나. 그래서 앞쪽 부분이 튀어나왔나 안 튀어나왔나를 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앞쪽도 튀어나오고 뒤쪽도 튀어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압박증이라고 해가지고 진단학적으로 디스크로 들어가 있질 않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 뒤쪽으로만 튀어나오는 게 허리 디스크다. 자, 여러분 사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단학적으로 디스크 자체를 분류한 논문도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자주 보는 그런 논문 내용들인데요. 그 허리 디스크에 대해서 워낙 많은 환자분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연구 논문도 많아요. 그래서 논문을 통해서 디스크다 아니다, 디스크도 등급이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하는 내용들이 꽤 많습니다. 최근에 허리 디스크에 대한 정의는 2003년도에 나와 있는 게 있고 2013년도일 겁니다. 그때 다시 정리가 됐고 2017년도에 또 다시 정리가 됐죠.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해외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글로 번역을 해놨어요. 발행일 2017년도 1월 5일입니다. 이 기준으로 보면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게 이게 일반 정상적인 경우라면 펑퍼짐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펑퍼짐해져 있는 경우에 얘처럼 앞으로 뒤로 이렇게 다 튀어나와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이렇게 한쪽으로 좀 많이 치우쳐서 펑퍼짐해져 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도 요즘 디스크로 보질 않습니다. 처음에 여러분들이 아프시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터지기 전에 이 annula라고 해서 섬유가 있는데 섬유가 보통 찢어지면서 아프다가 병원에서 평가하는 기준이 되죠. 대부분 그렇게 보고 계십니다. 그걸 흔히 다른 말로 얘기하면 디스크에 멍이 든다고 표현하시는 분도 계시고 내장증이라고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MRI상 보면 좀 까맣게 나와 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완전히 까맣진 않고 색깔이 좀 있잖아요. 근데 전체가 다 까맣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보통 디스크에 멍이 드는 그런 증상이고 이게 점점 심해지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디스크 탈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뼈를 이렇게 4등분을 해요. 4등분을 해서 이 4분지 1 영역에서 이렇게 디스크가 튀어나온 걸 가지고 디스크라고 그럽니다. 넓게 퍼진, 이렇게 퍼진, 혹은 펑퍼짐해진, 이거는 디스크로 보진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디스크는 MRI를 찍어보면은 이렇게 튀어나와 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린 그런 경우가 있고요. 이 끊어진 경우, 이게 떨어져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디스크로 치면은 4학년 정도 되는 그런 디스크가 되겠습니다. 디스크 안쪽에서 이렇게 튀어나온 그런 경우도 디스크로 보통 많이 얘기를 합니다. 디스크 1학년부터 4학년까지 정의를 한번 내려볼까요? 같은 디스크라도 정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1학년부터 4학년이라고 보통 많이 얘기를 합니다. 1학년은 정상적인 허리 디스크에 비해서 좀 펑퍼짐해져 있는 경우 혹은 한쪽으로 넓게 많이 튀어나와 있는 경우를 1학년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튀어나온 면보다 높이가 좀 낮은 경우, 이게 2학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튀어나온 면보다 면이 요만하죠? 높이가 높은 경우가 3학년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다른 모습인데 튀어나오다 못해 떨어져 나간 경우가 있어요. 이거를 4학년이라고 그러죠.
병원에서 MRI를 찍고 사진 가지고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으실 때 책대로 받으시는 거예요. 책대로 받아서 사진상의 문제가 1학년이냐 2학년이냐 혹은 4학년이냐에 대해서 구별을 받으신 거고, 거기에다가 만약에 아픈 정도를 여러 가지 평가하고 수술을 할 거냐 보존을 할 거냐에 대해서 결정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근데 대다수는 수술 안 하고 좋아진다라는 거. 그래서 허리 디스크에 대한 의학적 판단이 좀 있어요. 전체에서 90도 전후에서 튀어나온 것. 이거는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이 범위를 넘겨서 넓어지면 디스크로 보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이제 이렇게 넓게 270도, 360도로 넘어가게 되면은 보통 디스크로 보질 않습니다. 방사선 촬영상 나타나는 허리 디스크는 현상일 뿐 통증의 원인도 아니고 치료할 대상도 아니다라고 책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진만 가지고 당신 허리 디스크가 심해, 그러니까 뭘 해야지 돼 라고 얘기하는 거는 아닌 거죠. 냉정하게. 왜 그러냐면 무증상으로, 그러니까 디스크가 있으나 무증상인 환자분들이 꽤 많습니다. 지금 책에 나와 있는 얘기로 하자면 오직 증상입니다. 증상. 증상이 신경학적으로 일치해야지 돼요. 신경학적 증상이란 뭐냐면 여기가 4번, 5번이고 여기가 3번, 4번인데 만약에 요추 3번, 4번의 디스크 때문에 문제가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보세요. 허벅지 앞쪽으로 타고 내려가는 방사통이 있으셔야지 되는 거죠. 만약에 요추 3, 4번에 문제가 있다라고 진단은 나왔는데 증상은 종아리나 허벅지가 아파. 이건 아니란 얘기예요. 일치해야 된다는 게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요추 4번, 5번에 문제가 있어요. 허벅지 옆쪽하고 무릎 앞쪽, 무릎 옆쪽 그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 요추 5번하고 천추 1번 S1이라고 있는 데를 찾아보시면 되는데 요 있잖아. 정확하게 꼬리뼈, 엉덩이 중간부, 그 다음에 뒤쪽으로 타고 내려가는 그런 증상. 종아리 쪽으로 타고 내려가는 증상. 이런 게 신경학적 증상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사진상의 문제가 있으면서 이런 증상이 신경학적으로 일치를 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허리디스크가 아닌데 그럼 내가 왜 아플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디스크가 아니더라도요, 많은 원인들이 있어요. 그 얘기를 풀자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허리가 너무 아파서 갔어요. 갔는데 간 김에 사진을 찍을 거 아닙니까? 찍었더니 디스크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디스크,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게, 당신이 지금 아픈 거는 허리 디스크 때문에 아픈 거야 라고 얘기를 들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기서 보시면 방사선 촬영상 나타나는 허리 디스크는 현상, 그냥 보여지는 현상일 뿐이라니까요. 보여지는 현상이지, 아, 디스크가 나왔기 때문에 이게 아픈 거의 원인이다, 그리고 이건 치료해야지 된다, 그런 대상이 아니라고 책에 나옵니다. 유만이라는 책에 나옵니다. 대다수의 허리 아프신 분들은 근육이 과긴장되거나 아니면 인대 염좌, 발목 삐듯이 인대 염좌가 생기는 거죠. 그 다음 꾸준히 오랜 시간 동안 자세 불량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이런 다른 원인들이 있는데 유독 디스크만 해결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좋아질까요? 안 좋아지고 오랫동안 아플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너무 디스크에 올인하지 마시란 얘기예요. 위에 이 세 가지 문제는요, 허리 디스크로 인한 허리 통증하고 매우 유사해. 되게 비슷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정말 전문의의 올바른 판별, 판단이 필요합니다. 허리 디스크 수술은 언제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리 디스크가 있다고 무조건 수술하는 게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사진상 25% 전후의 범위에서 튀어나와야지 됩니다. 이렇게 4분지를 나눴을 때 한 부분에서만 나와야지 전체적으로 넓게 나온 거는 디스크가 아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진상 신경을 누르고 있어야지 됩니다. 사진상 이렇게 나와서 눌러야 돼. 이렇게 눌러야지 되는데 옆에서 보면은 눌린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뒤로 돌려보면은 튀어나온 게 여기 튀어나와 있을 수도 있고 여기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옆에서 볼 때는 이렇게 튀어나와서 누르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늘에서 본 버전으로 해서요, 이 부분에서 어느 부위가 이렇게 터졌나 터졌나 터졌나를 보는 거예요. 그렇게 보고 신경이 눌려야지만 수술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를 결정하는 기본 요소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신경학적 증상이 일치하고 각각의 레벨별로 나타나는 증상이 다 달라요. 그래서 요추 4번, 5번에 디스크가 있다. 거기에 맞는 신경학적 증상 3, 4번, 2, 3번, 뭐 5번, 1번 사이에 증상은 다 다릅니다. 그 신경학적 증상이 일치해야지 됩니다. 요 세 가지 요소는 수술을 결정하시는 전문의 선생님 입장에서는 반드시 있어야지 되는 공통입니다. 공통. 그 다음에 뭘 하냐면 여러분들 증상을 보게 돼요. 그래서 증상이 이 세 가지 증상이 다 맞네, 이 환자는. 그렇다면 수술을 마음속에 고려를 하고 있는데 대신에 5주에서 12주 정도 약이나 주사 혹은 물리치료 등으로 치료를 해보는 거예요. 해봐서 이 기간 동안에 통증이 좀 줄면은 수술 안 해요. 통증이 안 줄고 증상이 똑같아요. 그러면은 수술을 해야죠. 발의 마비, 그러니까 발목이 툭 떨어져서 발목이 안 들리는 거죠. 발가락이 안 들린다든지, 그러니까 발의 마비가 진행되는 경우.
또 이것도 있어요. 발의 마비가 다 됐어. 다 되고 한 달 정도 혹은 두 달 정도 지났어. 그리고 병원 와서 수술해달라는 경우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수술해도 별로 예후가 안 좋습니다. 되는 중에 혹은 되려고 할 때를 캐치를 하는 게 더 중요해요. 그건 여러분들이 하는 게 아니고 병원에서 하는 겁니다. 대소변 장애, 이런 경우에는 응급수술입니다. 응급수술. 그래서 무조건 이 세 가지 요소는 수술의 필수 조건이 되죠. 그 중에서 이 두 가지는 응급수술이고요. 첫 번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삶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 아프면 못 살잖아요. 우울증 걸리고. 자, 허리디스크 치료. 여러분도 허리병 빨리 좋아지고 싶으시죠? 지혜로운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는 병원을 믿으시는 거고요. 판을 크게 키우지 않는 겁니다. 치료는 약, 물리치료, 주사, 그 다음에 뭐 도수치료, 물리치료 중 하나지만 도수치료, 그 다음 통증 조절을 하는 치료, 그 다음 시술, 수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마지막에 얘기한 수술이 가장 그 판을 크게 벌리는 건데, 가능한 판을 가장 작게 벌리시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이거 제 경험입니다. 여러분, 판을 크게 벌리지 않고 치료를 해야지 되기 때문에 너무 겁을 안 내시면 좋겠다라고 제가 적었습니다. 이건 제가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또 겁을 안 낼 수 있도록 죽기 살기로 빠른 기간 내로 통증 조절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일상생활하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게끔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겁을 너무 많이 내. 너무 오랫동안 아프면 겁을 많이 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픈 걸 빨리 잘 조절을 해야지 됩니다. 아픈 시점부터 12주 정도는 충분히 관리해야 된다. 제가 이렇게 두루뭉실하게 제가 말을 써놨는데요. 대부분 보면은 이 12주 그 기간 동안에 통증이 많이 사라지는데, 사라지게 되면은 다 나았다고 생각하고 무리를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분 중에 한 분은 너무 아파서 오셨는데 조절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아픈 게 많이 괜찮아지셨어요. 근데 이분이 골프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너무 좋으니까 그 스크린 골프장 가가지고 노신 거예요. 재밌게. 얼마나 재밌습니까? 아파서 그동안 못하다가 했으니 뭐 엄청 좋죠 뭐. 그리고 그 다음에 도로 아파졌어요. 근데 치료가 안 됐어요. 그 염증이 너무 심해져 가지고 치료가 안 되고 결국 수술로 가게 됐습니다. 이 관리라는 건 바로 그런 개념인데, 12주 정도는요, 여러분들이 안 아파도 아픈 것처럼 생활하시는 게 좋고 전문적인 운동을 계속 병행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물론 그 전문적인 운동이라는 거는 피트니스 센터에서 가르치는 뭐 근력 운동이 아니고요. 허리를 위한 전문적인 운동입니다. 이것 또한 병원에서 배우시는 게 좋아요.
이 기간 동안 증상을 개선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합니다. 가능한 병원에서 하십시오. 이것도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증상이 결국 뭐겠습니까? 통증이죠. 여러분들한테 가장 적합하고 맞는 병원은 여러분들이 현재 지금 아프죠. 아픈 거를 개선시키고 줄여줄 수 있는 병원이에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몸으로 느낄 수 있는 병원. 그것도 단기간 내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병원. 그 병원이 정말 여러분들한테 좋은 병원입니다. 몇 개월 동안 계속 아파요? 그거 별로 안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몇 개월 동안 해서 좋아지는 거면 그게 병원에서 치료해서 좋아진 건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생으로 앓으신 건지 그거 아무도 알 수가 없잖아요. 치료라는 거는 기간을 단축시키는 거고 현재 아프지만 일상생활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이게 바로 치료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대부분 허리 디스크 환자분 같은 경우는요, 일상생활에 문제가 제일 많더라고요. 그 부분은 제가 언급드리지 않겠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 수술을 요하는 경우는요, 아주 드물어요. 정말 드물어요. 통증 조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통증 조절이 되질 않으면 여러분들 일상 삶의 질이 완전히 떨어집니다. 우울증 오고요. 생업도 고려해 봐야 되겠죠. 그 다음 일상생활 개선이 아주 중요합니다. 병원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치료를 받으셔가지고 아픈 게 조절이 됐어요. 조절이 됐으면 일상생활에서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뭔가 보완하고 지켜주셔야 되는데 그걸 못해요. 이 얘기는 제가 늘 얘기 드리는 건데, 감기 다 나았다고 추운 겨울날 팬티 입고 밖에 나가서 춤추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럼 도로 감기 걸리죠. 그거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픈 거를 조절하면 이 조절된 상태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필수 조건은 일상생활 개선입니다. 허리 디스크는 본래 적어도 최소한 1년 정도는 관찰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 안 아파도 여러분들이 전문의 관찰을 계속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전문적인 변동사항을 체크를 하고 그래야 미리미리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무리 좀 할까요? 여러분, 만약에 지금 허리 디스크 때문에 오랫동안 고생하신다면 먼저 이 체크를 해보십시오. 열심히 치료를 잘 받았다. 그런데 오래 고생한다. 그럼 그건 병원의 잘못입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잘했는데 여러분들이 막 썼다. 그럼 여러분들 잘못인 거죠. 병원 치료와 여러분들의 노력, 이 두 가지가 같이 잘 병행이 되면 보통 12주, 석 달에서 석 달 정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굉장히 빨리 일상생활로 복귀하는 거를 제가 여러 봤습니다. 정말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통증 조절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통증 조절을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 중에서 전기신경치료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이 치료는 굳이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직접 받아보기 전에는 여러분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획기적으로 여러분들이 개선될 거예요. 통증 조절은 굉장히 잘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